나는 왕자다 찬양하겠습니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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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눈, 눈, 눈 찬양하겠습니다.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요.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서영경 선교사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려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 일주일 동안에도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돌봐 주셔서 감사해요. 저희의 모습 속에 나쁜 모습이나 잘못한 일들이 있으면 용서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바르고 착한 모습의 아들, 딸들 되게 하여 주세요. 코로나십구의 변이들로 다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을 지켜주세요. 학교에서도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졌다고 해요. 그 친구들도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위생을 더 잘 지켜서 손도 깨끗이 씻고 마스크도 잘 쓰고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을 나타나게 하여 주세요. 착한 말, 행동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냄을 우리 친구들이 알게 하여 주세요.
학교에서나 집에서나 교회에서나 다른 어떤 곳에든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임을 나타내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와 늘 가깝게 지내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그런 아버지의 귀한 친구들 또 자녀들 되게 하여 주세요. 오늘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말씀을 듣는 친구들이 그 믿음의 모습이 더욱 자라나게 하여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언제나 쉬지 않으시고 기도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구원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성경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요. 내가 하나님과도 겨루어 이겼고 사람과도 겨루어 이겼으니 이제 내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네, 오늘은 이 말씀으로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 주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요. 네, 지금 우리는 창세기를 처음부터 순서대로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은 창세기 삼십이 장 말씀인데요. 우리가 여태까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그 이후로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사람들이 다 멸망했다가 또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해서 그 다음에 태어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우리는 야곱의 이야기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 중이랍니다. 야곱은 속이는 사람이라는 뜻이었어요. 왜냐하면 태어날 때부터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아버지와 형을 속이게 되었어요. 형은 너무 화가 나서 야곱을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야곱은 집을 도망쳐서 외삼촌이 사는 곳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답니다. 야곱은 잠시 시간이 지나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십 년 동안이나 다른 곳에서 생활할 수밖에 없었어요. 야곱은 외삼촌 라반을 만나서 두 명의 아내를 얻게 되었죠. 그리고 두 명의 아내에게 있던 두 여종과 여종도 아내로 삼게 되어서 총 네 명의 아내와 가정을 이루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몇 명 태어났다고 했죠? 네, 열두 명 아이들을 가지게 되었어요.
하지만 외삼촌인 라반은 굉장히 나쁜 사람이었어요. 야곱은 굉장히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지만 라반은 조카 야곱에게 주기로 했던 그 삯을 열 번이나 속이는 그런 나쁜 짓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축복하셔서 야곱은 큰 부자가 되었답니다. 그런데 부자가 되고 나니까 라반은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어, 저 녀석이 내 것을 가지고 부자가 되었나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해서 야곱을 어, 나쁜 눈으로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야곱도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고 그런 상황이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야곱은 어, 자녀들과 아내들을 데리고 몰래 어, 거기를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답니다. 그 사실을 삼 일 후에 알게 된 외삼촌은 너무 화가 나서 쫓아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천사가 라반의 꿈에 나타나서 야곱을 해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라반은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답니다. 야곱은 먼 길을 떠나서 이제 고향 가까이에 다가왔어요. 그런데 야곱은 무서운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것이 다시 생각이 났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형 에서와 만나게 되는 장면인데요. 야곱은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동영상을 보면서 살펴보기로 해요. 야곱은 살던 곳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모든 가족과 모든 재산을 가지고 떠났어요. 네 명의 아내와 아이들도 함께 긴 여행을 떠났답니다. 야곱은 수백 마리의 소와 양과 염소와 낙타가 있었어요. 야곱은 그의 형이 살고 있는 곳에 가까이 오자 불안해졌어요. 왜냐하면 형 에서가 오래전에 자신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야곱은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지 않을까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자신의 종들을 그들보다 앞에 보냈어요. 그래서 종들이 형 에서에게 소식을 전하도록 했어요. 야곱은 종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잘 들어라. 내가 너희들을 내 형이 살고 있는 곳으로 보낸다. 가서 형에게 이렇게 말해라. 야곱은 형님의 종입니다. 그리고 형님께 선물을 드립니다. 당신의 동생인 야곱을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해라.
알겠습니다, 주인님.
종들은 에서에게 소식을 전하러 떠났어요. 그리고 곧 야곱에게로 돌아왔답니다.
수고들 했다. 네 형 에서가 너희들에게 뭐라고 하더냐?
주인님, 우리가 당신 형 에서를 만나고 왔습니다. 에서는 주인님이 전한 말을 듣고 부하 사백 명을 데리고 주인 어른을 치려고 이리로 오고 있습니다.
알겠다. 내가 내 일행과 동물들을 두 무리로 나누겠다. 그래서 두 무리를 거리를 두고 가게 하겠다. 만일 형 에서가 한 무리를 공격하면 다른 한 무리는 도망칠 수 있을 거다. 그렇게 하도록 하자. 알겠지?
주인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야곱은 매우 걱정이 되었어요. 자신이 형 에서를 속였던 일과 형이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일이 생각나서 너무 무서웠어요. 야곱이 느끼기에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고 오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자신의 가족들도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자신의 염소와 양과 낙타와 소들을 형에게 선물로 보냈어요. 그리고 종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너희들은 나보다 먼저 선물을 가지고 가라. 내 형 에서를 만나면 이 모든 동물은 에서에게 주는 야곱의 선물이라고 해라. 그리고 내가 곧 뒤따라 간다고 말해라. 형이 이 선물들을 보면 화난 마음이 가라앉을지도 모른다. 너희들은 내가 명령한 그대로 해야 된다. 알겠지? 명심해라.
주인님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야곱은 종들과 동물들을 선물로 그보다 앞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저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희 가족이 먼 길을 여행할 때 저희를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형 에서가 저에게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부디 저를 잘 맞이하도록 해주세요. 야곱은 밤에도 자지 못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가까이 오는 것을 느꼈어요. 그는 점점 가까이 왔어요. 야곱은 그에게 다가가서 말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야곱을 밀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넘어지고 말았어요. 야곱은 벌떡 일어나 그 사람을 잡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야곱을 다시 밀어서 넘어뜨렸어요. 하지만 야곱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답니다. 야곱은 그가 사람이 아니라 천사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그에게 축복해달라고 말했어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야곱은 밤새 그와 씨름했어요. 야곱이 자신을 놓아주지 않자 그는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쳐서 부러뜨렸어요. 야곱은 너무 아파서 소리를 질렀어요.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저의 이름은 야곱입니다.
너가 하나님과 싸워 이겼고 사람과도 싸워 이겼다. 그래서 너의 이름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너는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너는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너는 많은 민족의 지도자가 될 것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을 것이다.
다윗은 다음 날 자신의 가족들과 함께 형 에서를 만나러 나갔어요. 야곱은 형 에서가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오는 것을 보았어요. 하지만 야곱은 더 이상 형 에서를 무서워하지 않았답니다. 에서는 달려와서 야곱과 만났어요.
내 동생아, 잘 지냈니? 이 여자들과 아이들은 누구냐?
형님, 저는 잘 지냅니다. 이들은 내 아내와 아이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많은 축복을 주셨답니다.
내가 오다가 많은 동물들을 보았다. 그것들은 뭐냐?
그것들은 형님께 드리려고 가져온 제 선물이에요. 제 선물을 받아주세요, 형님.
<laughs> 아니다, 야곱아. 나는 충분히 많은 재산이 있다. 그러니 너의 것은 네가 가져라.
에서는 동생 야곱을 껴안고 반가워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같이 길을 떠났어요. 야곱은 형과 다른 곳에 장막을 치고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기 전에 너무 무섭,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형이 자신을 죽이려고 했었고, 그리고 사백 명의 군사들과 함께 자신을 맞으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형이 어떤 마음으로 오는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야곱은 밤에 잠도 자지 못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었답니다. 그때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야곱과 함께 씨름을 하게 되었어요. 천사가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저는 야곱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야곱은 속이는 자라는 뜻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의 이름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꿔주겠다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고 너를 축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굉장히 존귀한 사람이 되었다 그런 뜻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답니다.
야곱은 아버지에게 축복 기도를 받았어요. 그리고 도망가다가 꿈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마음속에는 아직 확신이 없었답니다. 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는 그 일을 통해서 야곱은 죽을 때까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굳게 믿을 수 있었어요. 자신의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야곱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큰 확신을 가지고 살게 되었어요. 우리가 모두 이름을 가지고 있죠. 선교사님도 선교사님의 이름이 있고 여러분들도 수훈이, 수민이, 리나, 엘레나, 그리고 다비드 이런 이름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준 이름이죠. 그 이름도 귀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다른 이름을 주셨답니다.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조금 어렵죠? 좀 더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자들입니다. 그러한 뜻이랍니다. 오늘 찬양할 때 왕왕왕왕 나는 왕자다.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그런 찬양을 함께 했죠. 왜 그런 찬양을 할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이름을 바꾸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찬양 부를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새로운 이름을 가지게 된 우리들은 담대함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믿지 않는 친구들, 믿지 않는 이웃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면 좋은 일이 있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두려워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살 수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이름을 담대하게 증거하고 또 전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선교사님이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 꼭 건강하고 우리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이름을 바꾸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 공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믿고 어, 기쁨 가운데 감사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주님, 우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가족들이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이웃들, 친구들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시간이에요. 여러분, 온라인으로 헌금을 해도 좋, 좋겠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헌금을 모아두었다가 함께 예배 드릴 때 함께 낼 수 있도록 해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네, 우리가 드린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작은 것으로 주님께 드렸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헌금을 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 매일매일 삶을 감사함으로 어, 주님 안에서 행복함으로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십자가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과 무한하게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기를 원하는 모든 친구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여러분 아직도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죠? 하지만 늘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선교사님들이 매일 기도하고 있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